이번 시간에는요, AsyncTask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thread와 handler를 조합해서 thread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바, 어, 배웠었죠. 어, 오 초 이상 걸리는 작업 혹은 네트워크에 관련된 작업은 어, 전부 다 개발자가 발생하는 일반 thread에서 처리를 해야만 합니다. 근데 일반 thread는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점 일 버전까지는 화면에 관련된 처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일반 thread를 통해서 처리하는 코드 쭉 어, 일반 thread를 통해서 코드가 쭉 처리가 되다가 어, 중간중간에 화면 처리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handler를 통해서 요청해서 화면 처리를 했었습니다. AsyncTask는요, 어, 그러한 구조로, 즉 어, 오래 걸리는 작업이나 네트워크에 관련된 처리, 네트워크에 관련된 처리는 어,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어진 코드를요, 코드를 어, 일반 thread를 발생시켜서 그 thread가 처리하게 하고요. 중간중간에 화면 처리가 필요할 때 어, 해, 어, main thread가 처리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아예 그 만들, 만들어 놓은 그 제공되는 클래스가 바로 AsyncTask입니다. 자, 이 AsyncTask는 여러분들이 네 가지 method를 overriding 함으로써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예, 코드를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rt new 해주시고요. 얘는 AsyncTask라고 프로젝트 이름을 만들겠습니다. 자, 코틀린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얘는 AsyncTask입니다. 자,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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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main activity 점 xml 가주시고요. 텍스트 탭 누르겠습니다. 자, 얘는 LinearLayout 그리고 orientation을 vertical로 하겠습니다. 자, text view는 지워주시고요. 자, 여기, 자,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디자인 탭 눌러주시고요. 자, 텍스트에 text view를 하나, 두 개. 그리고 text view는 자, AppCompat large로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버튼을 배치하겠습니다. 그래서 버튼은 현재 시간 가져오기, 현재 시간이라고 할게요. 텍스트는 현재 시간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코틀린 파일로 가겠습니다. 자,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view 해주시고요. 자, var time은요. 자, system current time millis text view text view text는요. 자, 버튼 클릭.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주시고요.
자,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어, 잘 뜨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AsyncTask 클래스를 만들도록 할 텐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inner class. 자, AsyncTask 클래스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얘는 AsyncTask를 상속받으면 됩니다. 근데 얘는 그 generic 타입을 세 개를 정해줘야 되는데요. 이 generic 타입은 어, 작업을 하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integer, 얘는 long, 얘는 string이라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method를 이제 overriding 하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n pre execute입니다. 자, do in background라는 method가 있는데요. 이 method가 그 일반 thread에서, 즉 새로운 thread가 발생이 되면서 그 thread에서 어, 처리하는 method가 do in background입니다. 이 do in background method가 호출되기 전에 최초에 딱 한 번만 호출되는 게 어, on pre execute입니다. 얘는 main thread가 처리하기 때문에 오 초 이상 걸리는 작업을 하시면 안 되시고요. 화면 처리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자, on pre execute 해주시고요. 자, 해주시고 text view 이 점 text는요. 자, AsyncTask 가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해주시고요. 자, 다음에는 do in background입니다. 자, do in background method를 overriding 해주시고 안에 코드를 만들어 주시면 이 코드는 새로운 thread가 발생이 돼서 일반 thread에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에 관련된 처리나 오 초 이상 걸리는 작업을 여기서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어, 화면에 관련된 작업은 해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do in do in background method를 overriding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아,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해주시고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할게요. string 어, 뭐, 문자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 method 이제 좀 이따 보도록 하겠고요. 이 AsyncTask의 객체를 생성을 해서 한번 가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sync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AsyncTask 클래스. 자, 해주시고요.
자, sync 자, execute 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이 method가 variable argument 타입의 integer 타입의 값을 받습니다. 이 variable argument는 그 코틀린에서 가변형 매개 변수라 그래가지고요. 값을 여러분들이 열 개를 넣어주면 열 개짜리 배열이 만들어져서 넘어가고요. 오십 개를 넣어주시면 오십 개짜리 배열이 만들어져서 넘어가게 됩니다. 내가 지금 보시면은 어, integer라고 되어져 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첫 번째 generic이 integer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integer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제가 여기다가 .execute 십, 이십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제가 여기다가 정수값을 넣었는데요. 이 첫 번째 generic은 어, 이 AsyncTask를 가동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execute method의 매개 변수 타입이 되겠고요. 이 값은 배열에 담겨져서 그대로 일로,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즉 doInBackground의 method, doInBackground method의 매개 변수로 여기에 넣어준 값들이 배열로 만들어져서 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바로 이 첫 번째 generic은 이 그, 예, 이 AsyncTask 클래스의 execute method에 호출할 때 안에다 집어넣는 값의 타입이자 doInBackground method의 매개 변수 타입이 됩니다. 자, 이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한번 실행을 하셔서 보시면 여기 AsyncTask 가동이라고 문자를 찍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문자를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doInBackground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oInBackground 지금 보시면 십하고 이십을 넘겼죠? 이게 배열로 만들어져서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값부터 뽑아낼게요. 자, var 에이원은 자, 피제로에 영 번 느낌표 두 개 찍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물음표 찍히, 찍혀져 있기 때문에 이 변수는 null을 허용하는 변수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정수값을 그대로 출력을 뽑아낼 거기 때문에 정수값을 뽑아내실 때는 null을 허용하지 않는 값으로 뽑아내셔야 됩니다. 코틀린은 이 부분이 많이 헷갈립니다. null을 허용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있는데 null을 허용하는 변수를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null을 허용하지 않는 변수에 집어넣으시려면은 느낌표 두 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변환한 이유가요. null을 허용하지 않는 값을 쓰셔야지만 더하기 빼기 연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 에이투는 피제로에 일 번째에 느낌표 두 개 찍어주시고요. 그래서 십이라는 값이 이렇게 통해서 에이원에 들어간 거고요. 이십이라는 값이 이렇게 통해서 에이투에 들어간 겁니다.
자, 여기서 반복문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for idx in 영 점 구, 영에서 구까지 반복문을 돌리도록 하겠고요. system clock sleep은 백 밀리세컨드. 자, 에이원 뿔뿔, 에이투 뿔뿔, 에이원과 에이투 뿔뿔을 증가시켰습니다. 자, 이 코틀린에서 이거는 영에서부터 구까지 값을 가지고 있는 배열을 하나를 만든 겁니다. 그 배열을 어, 집어넣은 거고요. 이 배열이 총 열 개가 되겠죠? 반복문 열 번을 반복을 하면서 첫 번째 들어있는 값부터 하나씩 추출해 가지고 여기 변수에 넣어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래서 자, Logcat 한번 써볼게요. 테스트 일 해주시고, 자, 여기는 idx 에이제로 에이투 이렇게 해서 Logcat으로 일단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시면은요. 자, 지금 Logcat으로 보시면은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여기를 어, 자, 다시 한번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쭉 열 번 수행이 되고 끝난 거 보이시죠? 그쵸? 즉, 어, 여기에 있는 코드가 즉 여기에 있는 코드가 여기에 있는 코드가 백그라운드, 즉 일반 thread가 발생이 돼서 출력이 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볼게요. text view text는 제가 여기다가 idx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즉 화면에 관련된 작업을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류가 나서 튕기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이 doInBackground method 내부의 코드는 main thread가 아니라 어, 개발자가 thread를 만들어서 스타트 시킨 것과 동일하게 일반 thread가 발생이 돼서 거기 안에서 처리가 되는데요. 안드로이드는 일반 thread에서 화면에 관련된 작업을 하게 되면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저는 지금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점 일 버전 에뮬레이터 가지고 지금 어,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주석 처리해 주시고요. 그래서 화면 처리가 필요할 때 화면에 관련된 작업을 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on progress update입니다. doInBackground method에서 publish progress method로 호출하게 되면 main thread가 처리하는 method 어, 어, 호출하게 되면 이 method가 호출이 되는데요. 이 method의 코드는 main thread가 처리합니다. doInBackground method 내에서 화면 처리가 필요할 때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on progress update 해주시면 되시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wrong이라고 되어져, 그쵸? 자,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자, var time은요, system current time millis 현재 시간을 구하겠고요. 자, publish progress 여기다가 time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여기 두 번째 generic에 보시면 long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 두 번째 generic의 이 두 번째 generic은 요 publish progress method로 호출할 때 넘겨주는 값의 타입이 되겠고요. 또 이 값들이 지금 여기 보면 var args라고 되어져 있죠. 쉼표로 구분해서 여러 개를 넣어주시면 배열로 만들어서 넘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long 타입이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progress publish progress method로 호출할 때 여기에 담겨진 값이 배열로 만들어져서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은 하나만 넘겼기 때문에 하나짜리 배열이 만들어져서 넘어가게 되는 건데요. 여기에도 long 타입, 여기도 long 타입입니다. 이 타입은 이 두 번째 어, generic 타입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다른 값을 넣고 싶다고 한다면 두 번째 generic을 다른 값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거를 출력해 보도록 할 텐데요. text view 이 text 에다가 자, async라고 하도록 할게요. 해주시고 자, values에 자, values에 자, 영 번째 이렇게 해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progress 어, do in background, 즉 일반 thread에서 처리하는 method인데요. 여기에서 publish progress method로 호출하게 되면 어, main thread가 한가할 때 on progress update method로 호출해 주고요. 이때 이 값이 일로 전달이 돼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main thread가 처리하기 때문에 화면에 관련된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실행해 주시고요. 자, 쭉 지금 현재 시간에 쭉 출력이 된 거 보이시죠? 그쵸? 이렇게 쭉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요거 백 밀리미터가 아니라 한 천으로 할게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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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delay 좀 줄게요. 다시 실행해 보시면은 자, pre execute에서 출력했던 거 나왔고요. 이렇게 일 초마다 한 번씩 쭉 진행이 되면서 예, 쭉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do in background에서 화면에 관련된 작업이 필요할 때 publish progress method 호출해 주시면 되겠고요. on progress update에서 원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자, on post execute입니다. do in background method가 수행이 완료가 되면 호출되는 method고요. main thread가 처리하게 됩니다. 이 post execute는 AsyncTask를 통해서 처리하는 모든 작업이 끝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on post execute 하시면 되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string 타입이죠. 그쵸?
자, 그런데 doInBackground의 반환 타입도 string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generic이 바로 string이 됩니다. 이 세 번째 generic은 doInBackground의 반환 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doInBackground 수행 method가 수행이 다 끝나게 되면 그래서 문자 하나를 반환한 건데요. 이 문자열은 바로 요 onPostExecute method 내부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generic, 요, 요 세 번째 generic이죠. 요거 요거. 요 세 번째 generic은요, doInBackground의 어, 반환 타입이자 onPostExecute의 매개 변수 타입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text view 이 점 text는요. 자, 여기다가 어, result를 그냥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얘는 문자열이 아니라 자, 수행이 완료되었습니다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실행해 주시고요. 실행해 주시고 자, 지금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쭉 수행이 되고 있고요. 자, 수행이 완료가 되면 수행이 완료됐다 라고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AsyncTask 살펴봤는데요. 자, AsyncTask를 사용하게 되면 개발자가 발생시키는 일반 thread와 화면 처리를 위해 main thread를 이용하는 것을 조합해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doInBackground method 자체가 어, doInBackground method 내부의 코드는 일반 thread로 새롭게 새로, 새로운 thread를 발생시켜서 일반 thread에서 처리하게 되는데요. 중간중간에 화면 작업이 필요할 경우에 어, 그 예, publish progress method로 호출해서 on progress update method 내부 코드를 main thread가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AsyncTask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